안녕하세요, 하나로마입니다. 도테라 보고데이 삼 일차, 오늘도 삼 일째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오늘은 어제와 달리 옵션 한 가지로 구성되어 나와 있는데요. 제 생각에 효능과 효과 면에서 도테라에서 탑쓰리에 꼽히는 오일 중에 하나가 오늘 나온 제품이 아닐까 싶네요. 네, 여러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다이제스트젠 오일인데요. 우리가 천연 에센셜 오일을 통해서 여러 가지 건강상의 또한 미용상의 많은 이점을 받고 있지만 소화기 계통에 있어 불편함을 겪고 계시는 분들께서 아마도 가장 사랑하시는 오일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가끔 과식을 하거나 몸에 맞지 않는 음식을 섭취할 경우에는 탈이 나는 경우가 저도 있긴 한데요. 그때마다 다이제스트젠의 도움을 많이 받곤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럴 때 정말 잘 활용하는 오일이 두 가지가 나왔는데 바로 다이제스트젠과 젠제스트 타블렛입니다. 이 다이제스트젠은 식품 첨가물로 표기가 되어 있어서 복용이 가능하긴 하지만 젠제스트 타블렛을 접하고 나서는요, 저는 다이제스트젠 오일은 도포하는 용도로만 사용하고요. 주로 젠제스트 타블렛을 씹어서 복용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셨을 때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활용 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화가 안 된다 그러면요, 젠제스트 타블렛 하나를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알약에서 다이제스트젠 오일의 향이 나요. 음, 이 젠제스트 타블렛을 씹어서 물과 함께 복용을 합니다. 지금은 물을 갖다 놓지 않아서 그냥 씹어 먹을게요. 향이 매우 강해요. 그래서 이 다이제스트젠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마 물 없이 드시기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워낙 복용한 지가 오래됐고 저에게는 다이제스트젠 오일의 향이 그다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 복용을 하는데 확실히 복용을 하고 나면 속이 불편했던 느낌이 금세 사라지면서 속이 금방 편안해지는 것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제가 애용하지 않을 수가 없는 제품인데 제가 너무 먹어보고 너무 효과를 많이 보니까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소개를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저희 가족한테도 먹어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과 신랑이 비위가 되게 약해요. 그래서 이 다이제스트젠 오일의 향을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구역질이 날 것 같다는 거예요. 이 향을 맡으면. 또 심하게 거부하기 때문에 억지로 권유하진 않는데 이거를 먹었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으셨다는 분들이 많았고 그 향에 대해서 잘 맡기만 하시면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천연 소화제잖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 젠제스트 타블렛 안에는 칼슘이 들어있는데요. 하나를 섭취했을 경우에 하루치 칼슘 복용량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십 밀리그램의 칼슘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소화기 계통을 케어하면서 더불어서 칼슘 보충 효과까지 누리실 수 있는 효과를 지닌 제품이 바로 젠제스트 타블렛입니다. 속이 안 좋거나 체했을 때 젠제스트 타블렛으로 효과를 볼 수 있다면 그럼 다이제스트젠 오일은 어떨 때 사용하냐? 네, 함께 사용하셔야죠. 다이제스트젠 오일은요, 복용하고 싶다 하시면 물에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복용하셔도 굉장히 좋겠지만 저는 터치로 만들어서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터치로 만드셔서 명치 있는 부분과 배꼽 바로 위에 있는 부분까지 골고루 발라서 마사지 해주시면 상복부 부분이 굉장히 편해지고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다이제스트젠 오일에는요, 십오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삼백 방울의 오일이 들어있어요. 삼백 방울이면 터치 제품을 만들 때 총 열다섯 병을 만들 수 있거든요. 십 밀리리터 roll-on 한 병당 이십 방울 정도 넣었을 때 십 퍼센트의 양이 해당돼요. 제가 사용하는 것은 이십 퍼센트로 좀 강하게 써서 사십 방울을 넣기도 하는데 사람에 따라서 좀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십 퍼센트 비율로 이십 방울 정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이제스트젠 오일 안에는요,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많은 오일들이 들어있어요. 스타 아니스, 페퍼민트, 진저 오일, 고수 오일, caraway 씨 오일, 타라곤 오일, 회향 오일. 네, 소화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온갖 향신료들의 이름들이 들리시나요, 여러분? 향신료 계통의 오일들은 워낙에 소화 기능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따로 복용하거나 사용하기도 하고 계신데, 다이제스트젠 오일 안에는 그 모든 오일들이 다 한꺼번에 들어있기 때문에 가성비 차원에서도 굉장히 좋고 합리적인 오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이제스트젠 오일 이번에 보고 통해서 구매하시고 터치로 만드셔서 사용하시고, 그리고 여러 개 여분으로 만드셔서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께 선물해 주신다면 풍성한 보고의 의미를 좀 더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라임 오일은요, 매니아층이 많은 오일 중에 하나예요. 우리 도테라 매니아인 은선 언니도 라임 오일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시트러스 계열의 대부분의 오일들이 다 향이 향긋하고 좋지만 그 중에서도 내가 특별히 선호하는 오일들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제가 재미로 말씀드리자면 이 시트러스 계열의 여러 가지 오일들 중에서 라임의 향이 특히나 좋게 느껴질 때에는요, 삶에 있어서 큰 이슈는 없지만 무료함을 느끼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네요.
또한 라임은 사사로운 스트레스로부터 긴장을 풀고 잠시 물러나 고요한 환경을 누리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은 오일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라임 어떻게 활용하면 될지 고민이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라임은요, 시트러스 계열의 오일 중에 레몬과 가장 흡사한 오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레몬을 대체할 수 있는 오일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레몬처럼 체내 디톡스가 필요할 때 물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수시로 음료처럼 마셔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요. 어, 소독이나 살균이 필요한 곳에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은데요. 물이나 또는 주방을 청소할 때 사용하는 용액에 라임을 몇 방울 정도 떨어뜨리신 후에 스프레이 형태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도마나 식기류 등 소독이 필요한 곳에, 그런 곳에는 물에 섞어서 사용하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디톡스 효과 더불어서 소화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어, 수시로 라임물 드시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또 레몬처럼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오일이니까 수험생 자녀가 있는 공부방에 diffusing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오일입니다. 수렴작용이 있기 때문에 피부에 적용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광감성이 강하기 때문에 빛이 없는 밤에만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형광등 불빛에서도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주무시기 바로 직전에 사용하는 피부케어 제품에만 어, 라임을 추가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어, 도테라 삼 일째는요, 어제에 비해 좀 단촐하네요. 옵션이 두 가지로 나오다가 한 가지만 나오니까 뭔가 좀 허전한 느낌? 정리해드리자면 오늘은 사만 팔천 원짜리 다이제스트젠 오일을 구매하실 경우에 젠제스트 타블릿과 라임 오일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 단 하루 동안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오늘 안에 꼭 구매하시고요. 내일은 다른 구성 가지고 여러분들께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하나로마였습니다.